대형마트 휴일 영업 제한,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소비자 편의를 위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마트 문을 열어야겠다는 대형마트. 중소상인 보호를 위해 한 달에 한두 번은 대형마트가 휴업해야 한다는 재래시장. 참 난감한 상황입니다. 이런 대형마트를 북한에선 중국식 표현으로 상업중심이라고 하고 상품 진열대나 가판대는 매대라고 합니다. 우리 슈퍼마켓은 북한에선 슈퍼마케트라고 발음하거나 또는 상업봉사기지라고 합니다. 대형마트가 편리함이 장점이라면 재래시장은 좀 깎아달라, 더 달라 이런 흥정이 마실 텐데요. 북한말로 눅다라고 하는데요. 값이 싼 걸 이르는 말입니다. 값이 싼 물건은 눅거리라고 하고요. 이렇게 산 물건을 담는 봉지는 북한에선 구럭지라고 부릅니다.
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흥성거리고 있는 광복지구 상업중심에 들어서니.
올 초 평양 시내 문을 연 대형 마트입니다. 화장지 같은 생필품에서부터 각종 식료품, 의류 같은 공산품 등 각종 물품을 제법 번듯하게 갖춰놓고 있는데요. 흥성거리는 것은 활기차고 번성한 분위기를 말하는데요. 북한에선 라면을 즉석국수라고 부릅니다. 생필품 명칭도 다른데요. 화장지는 위생종이, 한 장씩 뽑아 쓰는 미용 티슈나 페이퍼 타월은 말 그대로 종이 수건이라고 합니다. 북한도 경제 사정이 나아져서 상점들이 좀 흥성거렸으면 좋겠고, 남한도 대형 마트뿐 아니라 재래시장도 사람들로 흥성거릴 수 있는 상생의 묘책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북한말 한마디였습니다.